장면. 천팔백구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에서 천구백육십육 년 유월 사일. 정치가. 제삼 차 유엔 총회의 수석 대표로 참석, 한국의 국제적 승인을 위하여 노력했으며 이어 대통령 특사로 교황청을 방문한 후 미국에 가서 맨해튼 대학에서 법학 박사 학위를 받았다. 사일구 혁명 후 국무총리로 당선되어 집권하였다. 천팔백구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 인천에서 출생하였다. 본관은 인동. 호는 운석이다. 천구백십칠 년 수원고등농림학교를 졸업하고 천구백십구 년 와이엠씨에이 영어학교를 나와 미국으로 건너갔다. 천구백이십오 년 맨해튼 가톨릭 대학을 졸업하고 귀국, 가톨릭교 평양교구에서 활약하다가 서울 동성상업학교 교장에 취임, 팔일오 광복 때까지 근무하였다. 천구백사십육 년 정계에 투신하여 민주의원 의원, 과도정부 입법의원 등을 역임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국회의원에 당선되었다. 그해 파리에서 열린 제삼 차 유엔 총회의 수석대표로 참석, 한국의 국제적 승인을 위하여 노력하였으며 이어 대통령 특사로 교황청을 방문한 후 미국에 가서 맨해튼 대학에서 법학박사 학위를 받았다. 천구백사십구 년 초대 주미대사가 되어 한미 국교를 위하여 공헌하였다. 천구백오십 년 영국 포덤 대학에서 법학박사 학위를 받았으며 육이오 전쟁 때는 주미대사로 있으면서 유엔과 미국의 지원을 얻어내는 데 크게 기여하였고 천구백오십일 년 국무총리가 되었다가 이듬해 사퇴하였다. 그 후 야당의 지도자로서 자유당 독재 정권과의 투쟁에 앞장섰으며 천구백오십오 년 신익희 등과 민주당을 조직, 최고위원이 되고 천구백오십육 년 부통령에 당선되었다. 그해 구월 이십팔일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저격을 당하였으나 경상에 그쳤다. 천구백오십칠 년 미국 시튼홀 대학에서 법학박사 학위를 받았으며 천구백오십구 년 민주당 대표 최고위원회 피선, 천구백육십 년 조병옥과의 러닝메이트로 부통령에 입후보하였다가 낙선하였다. 사일구 혁명 후 제오 대 민의원을 거쳐 내각 책임제하에 제이 공화국 국무총리로 선출되어 정권을 장악하였다. 집권 후 국민의 자유를 최대한으로 보장하려는 정책이 사회의 혼란과 무질서를 초래하게 되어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정변으로 총리 취임 구 개월 만에 실각하였다. 그 후 정치정화법에 묶여 정치활동을 금지당하고 한때 이주당 사건으로 투옥되었으나 석방된 후 종교생활에 전심하다가 간염으로 죽기 직전 정치정화법에서 풀렸다. 장례는 국민장으로 거행되었으며 포천 가톨릭교 묘지에 안장되었다.